네, 여러분, 저희 오늘은 부산에 왔습니다. 부산역 보이시나요? 부산의 재건축 최대어 삼익비치 많이들 들어보셨죠? 이 삼익비치에서 모처럼 새로운 소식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벚꽃 구경도 할 겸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이 삼익비치가 최근에 이제 구십구 층 재건축을 추진한다고 해서 되게 전국에서 큰 관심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오 일이죠. 딱 지난주 토요일에 이제 조합원 총회를 열었는데 구십구 층 안은 하지 않는 것으로 이제 투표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남천동 삼익비치타운이고요. 남천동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피디님? <laughs>
와, 누구든지 남천동 살지?
오, <laughs> 맞아요. 그 남천동입니다. 네. 그 옛날 서당들이 사는 동네면 부자 동네였겠죠? 저렇게 보면은 부산에 이렇게 다 산이 많거든요. 근데 산 위에 아파트가 진짜 많이 지어져 있어. 남천동 벚꽃길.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벚꽃길인가? 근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 바다 바로 앞에 이렇게 아파트가 있잖아요. 정말 이런 아파트가 부산에서도 굉장히 압도적인 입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파트들은 특히나 지금 저희 지금 앞에 광안대교가 딱 펼쳐지는데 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이 광안리 해수욕장과 광안대교를 모두 보실 수 있는, 지금 등 뒤로 벚꽃이 너무 예뻐요.
음.
여기가 정말 부산의 벚꽃 명소라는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퀘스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선택지가 있구만 그래? 요거 뽑아보겠습니다.
과연
이거 뭐야? <laughs> 사진 찍어달라고 요청받기, 이건 저의 능력이 아니잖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뭐 이거는 제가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운에 맡겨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진 찍으러 오신 관광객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저기가 정말 부산의 벚꽃 명소다라는 그 말을 체감할 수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저희가 지금 월요일 낮에 왔거든요. 와, 너무 예쁘네. 너무 예쁘지만 저희는 아파트를 보러 왔기 때문에요. 네, 이쪽으로 한번 <laughs> 가보시겠습니다. 근데 이 삼익비치가 이제 네이버 지도로 보시면 더 잘 보일 텐데 이 부지가 네모 반듯해요. 근데 이게 네모 반듯할 수밖에 없는 게 원래 바다였던 데를 이제 땅을 매립을 해가지고 이 매립지에 세운 아파트입니다. 저희 삼익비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옆에 광안리 해수욕장 이 휴양지가 있고 또 동시에 저 앞에 보이시는 광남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는 초품아이자 휴양지를 품은 그런 특이한 아파트입니다. 뭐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휴양지 옆에 있어서 어쩔 수 없는 것도 있겠지만 이제 역에서 그렇게 가깝지가 않아요. 역세권 아파트가 아니고 그나마 가까운 역이 금련산역인데 거기서도 걸어서 조금 들어오셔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게 좀 아쉬운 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만 휴양지가 보통 역세권인 경우는 많지 않죠. 그래서 뭐 감안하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바다 옆에 산다면 꼭 여기 가까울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와보니까 좀 드네요. 저기 봐. 아예 <laughs> 베란다 창을 아예 뜯어버리시고. 근데 여기가 참 색이 너무 예뻐요. 지금 저희가 삼백이 동 앞에 서 있는데 여기는 빨간색으로 도색이 된 아파트고 여기 옆에 이백이 동은 파란색, 이백일 동은 노란색, 이렇게 삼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삼익주택이라는 지금은 파산한 건설사가 지은 아파트거든요. 삼익주택이 서울에서 고급 맨션들을 짓던 건설업체였는데 이제 부산에 내려와서 이 삼익 시리즈를 지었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 비치타운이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그 당시에 지었는데 이렇게 빽빽한 아파트를 <laughs> 지었어. 저건 뭐지? 동백인가? 꽃 잘 모름. <laughs> 꽃알못.
홍진 선배한테 <laughs> 물어봐야 되는.
<laughs> 저희가 지금 바다 쪽 라인으로 와서 좀 걸어보려고 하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뭔가 범상치 않아 보이지 않나요? 근데 이 동만 있는 게 아니라 저 옆에 동도, 옆에 동도 쭉 다 있거든요. 삼익비치 같은 경우에는 로열 동보다는 로열 라인이 있는데 그게 이 삼백 엔동, 삼백 동의 일 호 라인들입니다. 바로 이쪽 바다랑 광안대교를 이 거실에서 볼 수 있는 파노라마 view라고 하죠. 이렇게 삼면으로 볼 수 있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창을 아예 터버리셨어. 그래서 그냥 나와서 보실 수 있게 하신 것 같고, 저희 지금 부동산에서 파노라마 view를 보여주신다고 해가지고 따라와 있거든요.
여기요.
아, 네.
올라오십시오. 어, 여기서 서서 찍든지 하셔요.
우와. 우와.
요렇게 앞으로 보면 됩니다. 이게 앞쪽이에요.
우와.
나중에 짓게 되면 요렇게 마린시티 밤 되면 더 이쁘겠죠. 광안리 해변까지 다 나와요. 이렇게 보는 거랑은 실제 틀리죠.
너무 예쁜데요? 어, 이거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근데 이렇게 지금 삼면으로 쭉 다 보이는, 저희가 아까 밑에서 봤던 이 코너에 있던 호가 지금 이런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면으로 디귿자 옆, 옆에 방에도 똑같이 view가 보여요.
아, 지금 목욕을 즐기실 때 이 beach view를 보면서 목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엘씨티 레지던스 놀러 갔을 때 딱 요렇게 욕조 앞에 view가 있었거든요. 거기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view가. 여기는 진짜 희소성이 대단한데요? 와, 정말 바다에 안 낀 아파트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표현이 제일 잘 맞을지. 너무 예쁜 집이야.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대박. 저희가 지금 삼백일 동에 올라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광활한 ocean view가 펼쳐지는 아파트 보신 적 있나요? <laughs> 대단하다. 대박이다. 저쪽으로 가면 광안대교 보이려나? 저, 저기 보인다. 광안대교. 이 벚꽃에 이 아파트 세 개 그냥 어우러져서 모든 게 다 예쁜 것 같아. 놀러 온 것 같은 기분이야. <laughs> 그렇지만 할 일은 해야죠. 이 삼익비치 아파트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준공된 사십육 년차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그 옛날에 지어졌는데도 무려 삼천육십 가구나 돼요. 정말 압도적이죠. 평형은 사십일 제곱미터부터 백사십팔 제곱미터까지 굉장히 다양한 평형이 있고요. 백삼십일 제곱미터가 가장 많은 주요 평형입니다만 소형도 굉장히 많아요. 한 전체 절반 정도는 소형 가구입니다. 가구가 이렇게 많으니 용적률도 높겠죠. 옛날에 지어졌는데도 용적률이 무려 이백구십오 퍼센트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좀 세월의 흔적이 보이기는 해요. 아무래도 사십육 년이나 됐으니까. 그래도 사십육 년차 치고는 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것 같고, 아무도 나한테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지 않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오래됐으니 삼익비치 아파트도 재건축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정비구역 지정이 됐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재건축을 위한 절차를 밟아왔는데 아직은 사업시행인가 단계예요. 아직 관리처분인가는 못 받은 단계고, 이 시공사는 지에스건설로 정해졌고 이름도 그랑자이 더 비치 이렇게 정해졌는데요. 사업시행인가를 받은 재건축안이 최고 육십 층에 삼천삼백이십오 가구, 육백이십오 가구 정도 늘어나는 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업성에 대해서 문제 제기가 계속 있어 왔어요. 인건비나 자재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공사비도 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안으로 갈 경우에 이제 팔사, 이제 구평을 보유한 조합원 분이 동일한 평수로 갈 경우에 팔억 원 이상의 분담금을 내야 되는 상황까지 지금 왔어요. 그런데 지난해 부산시에서 이 삼익비치타운을 특별 건축구역 시범 사업지로 선정을 하면서 한 가지 옵션이 더 생겼습니다. 이 특별 건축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이제 뭐 용적률이라든가 건물 높이 같은 거 규제를 완화해서 좀 더 높은 빌딩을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선정된 안이 최고 구십구 층 그리고 삼천칠백 가구까지 늘리는 안이었어요. 이 세계적인 건축가인 도미니크 페로라는 분이 이제 설계한 안이었고요. 이제 기존 가구 수에서 삼천칠백 가구면 한 육백사십 가구 정도 더 늘어나는 거니까 좀 더 일반 분양을 많이 받아서 사업성이 좋아지지 않겠느냐라고 했지만 이 초고층 빌딩의 경우에는 공사비가 급등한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구평에서 구평으로 가는 조합원의 경우에 이 초고층 구십구 층 안을 선택할 경우에 분담금이 구억 원 정도 나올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왔었어요. 공사 기간도 더 연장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기간 동안 공사비가 더 오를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까지 나왔었죠. 그런데 지난 오일 조합 총회를 열어서 투표를 했는데 구십구 층 안을 포기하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 결정이 났는지 조합에 가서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총회에서 이 특별건축구역 진행 안건이 부결이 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특별건축구역 진행의 건에 대해서 뭐 반대하신 분들의 중요한 이유는 시간하고 비용에 대한 불확실성이 크다. 이제 이게 빨리 진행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한 여부, 그리고 실질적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설계 변경하고 비교를 했을 때 조합원 분담금이 그 낮아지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불확실성 때문에 반대를 하신 것 같습니다.
용적률 문제도 좀 있었다고 하던데요.
이천이십사 년 이제 부산광역시 특별건축구역 활성화 시범사업 공모안 보면 어, 법정 상한 용적률의 일 점 이 배, 그래서 저희가 용적률 삼백 퍼센트 일 점 이 배에서 삼백육십 퍼센트 이내인 삼백오십구 점 삼칠 퍼센트로 이제 제한을 했고, 선정된 이후에 이제 도시정비과에서는 이공삼공 정비 기본계획 변경안에 의해서 최대 용적률이 삼백사십 퍼센트라는 의견을 제시했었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서로 이견이 있어서 이제 협의를 계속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최종적으로 이제 도시정비과에서는 음, 삼백사십 퍼센트는 초과할 수 없다라는 부분으로 결론을 내렸고, 이번 좀 반대의 이유의 하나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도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이제 특별건축구역안을 진행을 할 수가 없고, 현재 진행 중인 설계 변경안으로 사업시행 계획 변경 인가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 변경안이 저희가 알고 있는 사업시행 인가를 처음 받았을 때 뭐 삼천삼백이십오 가구 최고 육십 층 그 안이랑 다른 안인 건가요?
말씀하신 그 설계안은 이제 기존에 저희가 최초로 사업시행 계획 인가를 득한 설계안이고, 어, 현재 삼익비치 재건축 사업은 최고 층수 오십구 층 삼천육십 가구로 설계 변경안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조망을 최대한 많이 하면서 중, 예, 그쵸?
바다 조망을.
바다 조망 그리고 중대형 평형을 그 늘리자라는 취지에서,
그럼 완전한 일 대일 재건축인 건가요?
예, 그쵸. 지금 기존 세대수가 삼천육십 세대이기 때문에 일 대일 재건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대 가구는 들어올 가능성이 없는 건가요?
부산은 서울하고 다르게 따로 임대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재건축 사업은.
혹시 그 외에 뭐 하고 싶으셨던 말씀 있으시다면?
그동안 재건축 사업이 많이 지연이 된 부분이 있는데 특별건축구역 진행의 건이 이제 부결이 됐고 현재 조합원들이 빠른 재건축 진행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 신속하고 빠르게 이제 재건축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만들어야 되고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조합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결국에는 이제 이상보다는 현실을 선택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 뭐 여러 군데에서 지적이 나오기는 했지만은 이 구십구 층 안이 굉장히 risky한 안이기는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또 고려해야 될 게 이 삼익비치가 지금 바다 바로 앞에 있는 매립지잖아. 매립지 위에 구십구 층을 세우는 게 과연 괜찮을까? 안전할까? 에 대한 우려도 있었을 것 같고, 만약에 성공한다면 백일 층짜리 엘시티처럼 랜드마크가 될 수도 있겠지만 분양에 실패하거나 혹은 이 공사기간이 정말 예상보다 훨씬 더 길어졌을 때 이 어르신분들은 계속 기다려야 되는 문제점도 있을 수 있고, 또 요즘 사실 초고층 타워를 잘 안 짓는 트렌드이기도 해요. 저희도 이제 예전에 다루긴 했었지만 이 현대차도 그 지비씨 부지에 원래 백오 층짜리 초고층 타워를 세우려고 했다가 그걸 오십사 층짜리 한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바꿨잖아요. 이 바닷가에 이 조합원들 돈으로 구십구 층짜리 건물을 짓는 게 과연 맞는가에 대한 회의?
근데 삼익비치 뒤에 신축들이 많네요.
맞아요. 여기가 사실 최근에 재건축이 많이 된 지역이에요. 그래서 삼익 시리즈라고 해서 이 삼익비치 말고도 삼익주택이라는 기업이 지은 아파트 단지들이 여기에 몰려 있었어요. 삼익 아파트, 삼익 빌라, 삼익 타워, 그다음에 대연비치 이런 아파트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이제 대부분은 재건축이 다 됐습니다. 삼익 빌라가 금호 어울림으로 재건축이 됐고요. 삼익 아파트가 남천 코오롱 하늘채, 대연비치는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 그리고 삼익타워가 남천자이로 탈바꿈을 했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손님이 많으신가? 아, 저희 서울에서 왔는데요.
매수 문의 자체는 아예 없어요.
어... 그럼 지금은 그 대형 평수 같은 경우는 좀 얼마에 나와 있어요?
오십사 평은 이십사억 정도 나왔어요.
오십사 평 이십사억.
그래가 며칠 전에 이십삼억에 하나 됐어.
아, 거래가 됐어요? 아, 이십삼억에? 아.
분담금 폭탄이어서 뭐 구십구 층을 포기했다 이건 아니거든요. 전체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안, 사실은 안 좋잖아요. 안 좋은 데다가 아무래도 재개발 재건축에 이게 부산, 서울을 제외하고는 최고의 관심 단지다 보니 조금 더 타격을 받고 사실은 대출 때문에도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view는 서울도 무조건 좋겠지만 서울보다 더 좋아요. 정말 자연이 가지고 있는 그런 게 다 있다 보니 정말 좋거든요.
음. 근데 이 벚꽃 거리가 정말 부산의 명물이고 저희가 또 와보니까 너무너무 예쁜데요. 삼익비치타운이 재건축을 하게 되면 이 벚꽃거리도 없어질 운명이라고 합니다. 오!
관측목이 있어요. 이 나무는 벚나무 군락단지의 개화와 만발을 관측하는 나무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나무가 이제 개화를 했다. 그러면은 부산 벚꽃이 개화를 했다라는 기준이 되는 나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삼익비치타운 내에 있는 벚나무가 한 이백 그루가 넘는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재건축을 하게 되면 여기를 다 갈아엎어야 되잖아요. 벚나무는 다른 곳으로 옮겨 심는다고 해도 좀 생존하기가 어려운 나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뭐 언제 이주를 하게 될진 모르겠지만 향후 몇 년 안에 없어질 그런 벚꽃 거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없어지기 전에 빨리 와보시는 걸 추천해요. 지금 와보니까 너무너무 예쁩니다. <laughs> 부산의 재건축 최대어인 삼익비치, 오랜만에 일보 전진을 했는데요. 언제쯤 그랑자이 더 비치로 완전히 탈바꿈할 수 있을까요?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퀘스트!
근데 그 누구도 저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저희가 이렇게 지금 사진 명소, 여기가 사진 명소래요. 이 삼익비치 상가 이 층 이제 벚꽃 명소인데 아무도 저한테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번 퀘스트는 실패입니다.
장렬하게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다음번에 좀 더 좋은 <laughs> 성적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성공 아니야? <laughs> 빨리 뭐라고 말 좀 해봐. <laughs>